이거지 음! 여러분, 저 이다리에 루키, 이다리로키, 루키, 이다리 루키 미쳤다. 이다리 루키 선종. 자, 이번 경기도 더블 더블 해보자. 자, 이번 경기 상대 요키치다 그치, 요키치 아유, 자, 덴버랑 또 하네요. 덴버 너겟이랑 스크린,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서. 어 바깥, 바깥에 바깥에 주고 3점쏴 그렇지 좋았다 어 여기 있다 와 나이스 득점까지 요키치의 파울류도 그지고 보여줘야지 와 피지컬로 눌렀다 그냥 근데 우리 구독자 분들 중에 농장 알들이 많네. 들어가죠? 나이스. 이러면 이제 3점슛한 거랑 비슷한 똑같은 느낌이 있네. 그 안으로 들어가. 쏴. 그렇지. 어, 바로 B- 마이너스 아, 애초에 이동이 찾아요. 근데 커리는 골스 약간 메인 간판 스타 아니야? 나이스. 아, 요키치 이제 다못 막지. 아 경기시간 또 안바꿨어 여러분 <laughs> 자꾸 까먹네 사람들이 7분으로 바꿔달랬는데 5분 너무 짧다고 워어 <목소리> 나이스! 리바운드 아나 놓쳤다 오 다행이다 막아주고 박스아웃 해주고 쏴봐, 쏴봐, 쏴봐 2초 남았다, 야 쏴야지 그럼 어시.. s 레 j 바운드 스크린! 그렇지! 그 u d e s c r e e 스 Ruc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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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u c h 그래도 내가 직접 하고 연승이긴 한데 주요 경기로 이동하면서 다 졌어요 이 시뮬레이션. 아니 나왜또 파워포워드 됐어? 나 파워포워드 잘못하는데 그렇지, 나이스. 와, 나왜 이렇게 잘하냐? 파워포워드가 어울릴지도. 와, 와, 탐슨도 미쳤다. 그래서 스크린 써주고 그렇지. 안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어, 기가 막혔고. 여기, 와, 와, 나이 셀리우, 미쳤다. 아, 어, 나 엘리움 너무 좋아. 엘리움을 하려고 농구를 시작한 남자. 어? 여기. 여기, 다시, 커리형 그렇지 나이스 여러분들이 n b a 를 많이 사랑해주셔서 좋네요. 이러 i 조 e 수가잘 나왔더라고. 나이스. 어 박스 미친 최강이지. 어나또 파워 포워드 됐어. 그래서 u u 고든이 날 막은 거구나. 야, 요키치 이제 내가 막안 붙으니까 날아다니네. 아! 오, 나이스. 어 나이스! 어기 들어가네. 그 소문은 진짜일 수도 있고. 와, 엘리오 덩크 지렸다. 나도 저런 거 하고 싶다고. 어? 우리 대보자! <laughs> 나이스, 아무튼. 흠, 음, 요키치 나못 막는데. 오, 막았다, 막았다. 오, 와. 아니 방금 그 <laughs> 축구하다가 가랑이 털린 기분인데? 나도 할수 있다. 나도 할 거야, 이 녀석아. 응, 나도. 아또 털리는 거 아니야? 오, <laughs> 어이겼다, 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오 어, 들어갔다 나이스 득점까지 헤헤 오늘도 더블 더블 점점 리그 최고의 센터가 되어가는 요새 리바운드를 많이 한다잉 자 LA 레이커스 만나러 가볼까요 이기자 그렇지 와나또 19-13이야 그렇지 이겨줘야지 계속 아와 오늘 28득점 13리바운드 아니 시뮬해도 잘하는데 박축지 나이스! 22득 8리바운드 근데 졌다 아까는 이겨! 아왜또저 이겨! 어또 아, 저. 근데 나는 잘하고 있어 여긴 이겨야지 진짜 아니 너3 0득좀 했는데? 리바운드도 역개하고 간반에 이겼네요 야 시뮬은 많이 진다 야너 경기당 리바운드가 8.2에요 자 그리고 우리는 LA 레이커스를 만나러 갑니다 뭐야? 오늘 무슨 날인가 봐. 아, 경기 시간 또안 늘렸어. LA 레이커스 대골 쓰면 빅매치인가요? 내가 아는 좀 유일한 두 팀이기도 하고. 점프볼. 이겼다! 스크린 써줄게. 그렇지, 스크린 좋았고. 나이스! 어, 너도 3점 잘 쏜다. 와, 르브론 제임스. 오! 어? 아, 슈팅제 잘했는데. 스크린 써줄게요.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서. 아, 기해주고. 나이스! 그렇지! 스크린 어시 나이스 스크린. 그렇지! 이거지! 나이스 커리. 어, 방금 너무 잘했고. 방금부 피겐 그 롤의 일종 아닌가요? 찢었다. 오야야야야야. 발차기를 골 땀에 어떻게? 스크린 서주고. 아 리바운드 못 땄다. 이거지 와백 덩크 이거 뭐라 그래요? 야 미쳤다. 뒤로 덩크 했어. 백핸드 덩크인가 저런게? 와 레이코스 움직임봐 못들어가지 이녀석아 나이스 리바운드 스크린 스크린 여기 이렇게 기가 막혔고 1점 차이로 줄이는 볼스 스크린 들어가서! 기가 막혔고 파워 땅크 어잘 o 다오 다시 5점 차이야 나이스 우리도 3점 센터가 박스 바깥에 있어 얘네는 계속 나이스 리바운드 박 i c e 도 잘했다 방금 여기 3점 쏴야지. 와, 와, 방금은 진짜 짐승 같았다. 나이스 동점. 오, 나이스를. 와, 나 이제 리바운드 잘한다. 여기. 그렇지. 나이스 어시스트. 빨리 해라 너네 공격. 와리브론짐승 뭐야? 어, 안 들어갔어요. 컬링 스크린, 어, 뭐야? 나 좋네, 스크린 스크린 소주잖아 그렇지, 아, 까비, 아우, 나 저거 못뚫겠다 빡사우타하는 거 스크린 날씨, 트리플 어 역전, 엘리옵당했다. 점아오 파울리도 나이스 아나 자유도 잘못 썼는데 어 데이비스 개빡세게 생겼다 제발 하나만 넣자 하나만 하나만 오잘 썼다 오잘 맞췄잖아 이거는 아, 제발 하나만요 후하 하나만 하나만 나이스 만족 와, 3점 미쳤다. 스크린하고. 어, 스크린만 서주면 커리가 넣어주는. 아, 제발, 우리 팀 해줘. 그래도 7점 차이네요. 오, 10점 차이로 벌렸다. 나이스. 아, 나 엘리읍은 됐는데. 엘리읍 덩크가 아쉽다. 아, 그래도 엘리읍, 나이스. 리바운드! 나이스 10개 찍었다 됐다 오 블락했다 블락했다 블락했다, 블락했다. 오 나이스 블러 야...이... 몇번 안터진다는 블락 간만에 했네 자와 레이코스 빡셌다 그래도 이겼어요 나이스 오늘도 더블 더블 기록하는 11 11 6어시 가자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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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같이 들어가요 히히 예, 필라델피아 세븐티 식스 예, 저게 뭐야? 세븐티 식서즈라 그러네. 이 처음 보는 팀이야. 이겨주고 때려, 그렇지. 나이스, 어리바운드 뺏겼다. 어, 이걸 뺏기네 그냥 때려 그렇지 꼴미 득점력은 살아있거든 허리형 스크린 서달라는 말인가 여기서 그렇지 아 까비 뚫었다 와 피지컬 s 렸다 스크린 들어 가서 나이스. 방금 움직임 좋았다. 그지 나이스 스틸. 왔다. 덩크는 아니지만 아무튼 나이스. 아, 덩크 각이었는데. 허형 받아. 우리 하자. 그렇지. 어, 너 너무 잘한다. 골 밑에서. 허리랑 나랑 거의 다 하네. 스크린 써주고, 안에 들어가서 넣어주기. 커리 형! 기가 막히고 3점슛 MB가 3점슛은 좀. 어우, 리바운드 따였다. 확실히 7번으로 하니까 점수가 좀더 나오네. 하프타임인데 40대 40 이러잖아. 아유, 또 틀렸네. 와, 나 저런 거못 맞겠다. 진짜 어, 동점 됐는데, 어떡하지? 마무리 좀, 그렇지. <laughs> 패스를 몇번한 거야? 안에서 나이스, 어 커리, 나이스. 커리 형 해줘. 아 근데 너왜 이렇게 무, 갑자기 왜 이렇게 무리하죠, 커리 형? 우리 지고 있어. 천천히 해. 2 점만 넣어도 돼. 나이스 리바운드. 이건 어 다들 3 점으로 무리를 하네? 뭐 전술이 전술 지시가 내렸나 내려졌나? 나이스 리바운드. 가자 커리 형또3점쏠 거야? 어 이번엔 들어가네. 휴. 와 이거 엘리브 덩크 스크린 여기 그렇지 완벽했다. 나이스. 어 제발 좀차 벌어줘라. 오 9점 차 나이스 야스테판콜리 지금 28득인데? 미쳤네 엔비드가 쏴요 오잘 쏜다 그렇지 오 공격 리바운드 해줘 나이스 오나 트리플 더블 세계 어시스트 단세계 피겐롤 그렇지? 와, 이거 완벽한 피겐롤이었다 그치? 이집트 7 어시 시보리 바운드, 오늘 화랑 미쳤는데 엠비드 3점은 안 되지? 어시 하고 싶다. 어시, 어시! 나이스 아 어시스트 패스 까비 어시 해줘 나이스 어 어시 두 개만 더 제발 어 우리 공격이네 탐슨 형 때려줘 탐슨 형 해줘 때려 그렇고어시 에이 <laughs> <laughs> 와. 슬램덩크다 진짜 여기 때려 <끝> 나이스 쏴 쏴줘 <끝> 에이 내가 쏜다 아나 <끝> 어, 어시 두개 와 근데 나, 나 리바운드 16개나 했어 이번 경기에 잘했다 95득 확실히 시간을 늘리니까 막 100득점 가까이 하네요 내 성적도 뭔가 더 좋아지고 시, 활약할 시간이 길어지니까 어? 단일경기 리바운드 기록? 뭐야 리바운드를 잡는 자가 경기를 지배한다 아니 0한 경기 5 0 5개0 0 5,000. 5,000. 5,000. 5,000. 5,000. 5 5개0 0 5 0그래5 0 6개 했다고 막 5,000. 5다0 0 5,000. 5,000. 5,000. 5,000. 5하0 0 5 5 음. 결코 당황하지 않는 선수입니다. 음. 진부하죠, 대답이? 음. 자, 여기 박스 여기 1위팀일 걸요, 아마? 이달의 선수가 있는 팀이라고 하네요. 아까 잠깐 보니까. 맨피스 그리즐리스. 이게 뭐야? 나이트 리바운드. 모란트가 약간 뭔가 좀 치는데? 어? 된다고 이게? 와 모란트 뭔가 스타일도 되게 슈퍼스타일 것같아어 설마 와 다르다 커리대 모란트 느낌인가? 어 설마 커리도 아니 지금 경기를 둘이 다 하고 있어요? 뭐야 오, 아이고, 아이고, 이게 뭐란 한테 그런다고? 나이스, 이거. 커리어 어딨냐? 와, 기가 막혔다, 이거. PPG랑 USG가 뭐지, 저게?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우, 이거 스크린도 완전히 나하고 뭐야, 이게. 저게 피겔롤이지. 오 스크린 지렸다 아, 미쳤다 나이스 커리 어이 모란테 지금 뭐임? 나이스 여기 그렇지 해줘야지 나이스 어 근데 모란테 너무 게임을 혼자 하는 느낌인데? 저거 봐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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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왜 이렇게 잘해? 들어갔다. 나이스. 진짜 모란테가 잘하는 선수긴 하죠. 지금 뭐 플레이하는 거 보니까 좀 많이 잘, 많이 잘해 보이는데. 저거 봐, 와 미쳤다 방금. 와, 점수차가 7점 차로 벌어졌는데. 나 9등인 거야? 프론트 코트 9등. 나이스 커리. 그렇지. 나이스 스크린. 아, 아쉬운데 나이스 리바운드. 해줘. 나이스. 여기. 출망하잖아. 그렇지. 어우, 좋아요. 이 웬피스는 실제로도 잘하는 팀인가? 쏘겠다 나이스 요새 리바운드 개수가 미쳤네 그냥 커리어 어시 줘아 아쉽다 블락 방금 블락한거 아니야? 건드렸던거 같은데 내가 블락은 아니네 어 여기 커리 그렇지 우와 나 루키 중에 득점 1등 나왼이야마 넘었어 여러분 어? 왼이야마 넘었어 득점 그렇지 아 리바운드 벌써 10개 여기 덩크는 아니고 아무튼 나이스 1점 차이로 줄입니다 스크린 안으로 들어가서 와개 잘했다 이거 미치셨다 더블 바로 더블 성공 아 이거 잘 막아야 되는데 그래야 역전하는데 잘 막았다 이거 빨리 쏴야지 너네 에이 나이스 리바운드 가자 가자. 커리형이 없다 이겼다 아. 아, 이거, 넣었어 역전인데 아. 나이스 탐슨 가자 엔터니 해줘 그렇지 역전 나이스 와 루키 순위표 어저 3등이었는데 2등으로 올라갔어요 그래도 그래도 나 리버 평균 리바운드가 7점 몇이었는데 8.4까지 올라갔어 ,잉? 아까 보니까 한 경기 리바운드 기록이 무슨 55개? 어, 어떻게 하는 거야 55개는 그렇지 어키가바뀌었고와세명이 나이스 리바운드 기가 막혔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스티커리어 해줘. 어우, 멋있다. 오, 점수 많이 벌렸어요. 역전 하더니 좋아. 3 포트는 우리 흐름이야. 이 아담스도 잘안 낸가 봐. 와 물한테 오 수비 오, 오 나이스 이거 수비 잘했다 나 거의 블락할 뿐 3점 슛하와야 <laughs> <laughs> 잘한다 지 진짜 스크린 서주고 나이스스 나이스 탐스 제발, 점수에 벌려줘. 오, 많이 벌렸다. 와, 미쳤다. 3코트에 확 벌렸나보네. 아니, 얘는 센터가 왜 이렇게 날렵해? 뭐야, 쟤? 나도 날렵할 수 있어, 이 자식아. 그렇지. 어쩌어쩌 <laughs> 어쩌, 나이스! 기가 막혔다, 이거. 야, 나의 화려함에 속아 저 선수를 막크를붙했구나 점수 여유가 있으니까 우리 한번 엘리웁 덩크 해볼까? <laughs> 엘리웁 덩크는 안 되네 오 파울과 나이스 득점 커리가 박수를 기깔나게 쳐주네 자유투 못 넣어도 돼 어우 이게 원정이니까 엄청 떨리네 슛 들어갔죠? 아. 나이스 리바운드 18개 나도 봤어, 그렇지. 엘리웁 덩크 미쳤다. 야 개짜리 타다 저거. 아 근데 내가 저 덩크를 하는 위쳐야 하는데 어시스트도 맛있네요 근데. 낙사웃 해주고 나이스. 컬럼나 진짜 이번에 진짜 나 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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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줄게. 이렇게 어 파울을 하니. 하나만 넣자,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웃음> 하나만! 하나만. <웃음> <웃음> 이거지! 이거 드디어 엘리 n 덩크했다 드디어 미쳤다 엘리 a n 버스 덩크 스크린 들어가서 이거지 이게 피겨 놀이지 아우 짜릿해 2 0 2 0은뭐 기록 이름 없나요? 나2 0 2 20 0될것 같은데 일단 리반도 20개 했고 여기 마지막은 덩크로 장식 오! 24:20 더블 트0뭐 20 그런 와2 0 2 0을 하네 나이스 오, 오늘 경기 너무 잘했죠 커리어 하이를또 세웁니다. 20득점, 20 리바운드. 오늘 막엘리웁 덩크도 하고 하고 싶은 거다 했다. 진짜. 게임 시간 길게 하니까 재밌다. 확실히. 어. 본인의 경기 방식을 어떻게 바꾸었길래 이달의 선수를 저지하고 승리를 얻어내신 거죠? 이게 나야. 기본에 집중했습니다. 자, 오늘 NBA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짜 재밌었다, 그죠?